차라리 이렇게 예민하라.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좀 예민하지 않습니까? 돈에 예민하고요. 또 가만히 보면 나이에 예민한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의 평가에 대해서 예민합니다. 느헤미야도 아까 우리 권사님 뭐 기도 가운데 전염병 같다 그랬는데 진짜 느헤미야는 염병 같아요. 그죠? 좋은 의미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만한 그런 인물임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 무척 예민해요. 어쩌면 우울증에 걸릴 수도 있는 그런 민감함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잠을 못 자요. 뭐 나누겠지만 그 시간이 길고요. 돈에 예민하다, 나이에 예민하다, 또 평가에 예민하다, 이런 것들도 우리와 똑같습니다. 그런데 기왕 사람이 살아가면서 형편과 또 환경에 예민하지 않을 수 없다면 오늘 본문의 느헤미야와 같은 예민함을 가지면, 차라리 이렇게 예민하면 아, 승리하는구나, 그것을 교훈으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첫째, 돈에 예민했다. 우리의 모습, 또 느헤미야의 모습인데 어, 팔 절에 보게 되면 이렇습니다. 왕의 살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조서를 내려달라 지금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느헤미야는 높은 고관, 그러니까 술 맡은 관원이라고 일 장 십일 절에 말해주고 있죠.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느니라. 근데 이 술 관원은 대통령 비서쯤 되는, 그것보다 훨씬 높은, 고대 사회에는 왕을 독살하려는 그런 적대 세력들이 엄청 많잖아요. 그러니까 대신 술을 살핀다? 이것은요, 최측근을 의미하고 지금으로 치면 비서 총실장 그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왕은요, 일개 신하의 얼굴을 왜 살피겠습니까? 그러니까 신하가 왕의 안색을 살펴야 되는데 왕이 신하의 안색을 살펴요. 그게 이 절이 아닙니까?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죠? 이게 반대로 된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어쨌든 그렇게 근심 있고 어려움이 있는 것이 드러났다. 근데 왕은 그것을 측은히 여겼다. 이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감히 내 앞에서 인상을 써? 그리고서 절단 낼 수도 있는데 평소에 얼마나 그가 잘했는가, 그것도 또한 알 수 있지요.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고 인정도 받고 그런 느헤미야의 모습, 명민하고 민감한 모든 국정을 잘 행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진짜 근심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그랬습니다. 그럴 때에 말해봐라. 중요한 것은 사 절이에요. 말해봐라 했더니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묵도하고, 묵도는 소리 없는 기도잖아요. 여러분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기도해야죠. 어떤 분은 콩나물 살 때도 잠시 기도한대요. 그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하나님 잘 살게 해주세요. 뭐 잘 팔게 해주세요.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 일 초의 시간이 하나님께는 삼십 년의 시간 가치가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은 시간을 창조하셨으니까. 우리는 시간에 매여 있어서 뭐 잠깐 기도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은 크게 여기십니다. 그러니까 십 분의 기도가 우습게 여겨지지 않기를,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그 시간 기도하면 하나님은 삼백 년 값어치로 우리에게 응답하신다니까요. 시간의 창조자니까. 자, 그래서 잠깐 묵도했겠죠. 그러니까 오 절부터 쭉 나오는 왕 앞에서의 이 탄원이 뭐 준비했겠습니까? 준비해서 이렇게 잘잘잘잘 나왔겠습니까? 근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기도하고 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할 것을 주신 거예요. 자, 그랬더니 어떻게 하랴? 나를 유다로 보내주시옵소서. 나와 동, 동족인 유다인들이 너무 힘들고 성벽도 없고, 그래서 내가 성벽을 좀 재건하고 그리고서 다시 돌아와서 왕의 일들을 감당하겠습니다. 허락하옵소서. 허락한다. 어떻게 하랴? 그랬더니 구체적으로 잘잘잘잘 얘기하는 가운데 무슨 얘기를 하느냐?
돈을 내게 충분하게 주옵소서. 그게 이제 팔 절이잖아요. 왕의 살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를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냥 왕만 도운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으므로 왕이 허락했다. 그죠? 묵도했으니까, 기도했으니까 이게 하나님의 응답이구나, 그걸 알아요. 기도하면 그거 바로 내 뜻대로 응답이 안 돼도 아, 하나님께서 유보하시면서 하나님 방편으로 하시겠다 확신하면 되잖아요. 하나님 살아계심만 이제 확신하고 있다면 어떻게 할까? 그런 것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고, 그래서 담대하게 얘기한 겁니다. 그랬더니 다 이 뜻대로 이루어지는데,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내용이죠. 내가 갈 때 헐벗지 않도록 옷 몇 벌을 주고, 또 내가 갈 때 군대를 몇 명 붙여주고, 또 가서 살 집 뭐 이렇게 주시고, 이거 아니에요. 딱 자기의 목적에 맞게. 그러니까 돈에 예민하긴 했는데 자기가 쓸 돈, 자기의 만족의 돈 이거 아니고 그것은 하나님이 다 하실 것이다. 실제로 봐보십시오. 느헤미야가 오십일 일, 이 일 만에 이 성전 재건을 싹 끝내버리는데요. 거기 가는 그 일 하기, 하, 하러 가는 게 육 개월입니다. 목숨 걸고 가는 그 긴 여정 가운데 하나님이 다 지켜주시고 굶지 않잖아요. 굶었다는 게 여기 나옵니까? 그리고 뭐 신발도 없고 뭐 헐벗었다 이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나머지 것은 부수적인 건 다 이제 하나님이 채워주세요. 그러니까 진짜 할 일 거기 집중해서 어, 내가 하는 이 일에 돈이 필요합니다. 이거 다 채워주옵소서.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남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적인 그 역사를 위해서 이 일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신다. 우리가 돈의 노예가 된 것은 어떤 때입니까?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자꾸만 내가 돈이 없다 그러면 진짜 없어요. 그러면 마음도 헐벗어져요. 요즘에 나라가 어렵고 경제적인 형편들이 좋지 않잖아요. 그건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거 인정해야죠. 그리고 우리가 왜 이런 그 외적 환경에 예민해야 되냐면 시대를 읽긴 읽어야죠. 그렇죠? 어제 탈북민들 우리 지역에 이제 기도회 발족이 있어서 어 이제 그곳에 이렇게 갔는데 우리 교회에서 우리 교회에 이제 부흥해 오셨던 정선민 목사님이 이렇게 좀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축도를 맡았고, 그때 이렇게 보니까 그 정선민 목사님 설교를 하는 거 보니까 육이오 상황과 지금 똑같다. 육이오 때 미 군정이 철수하고, 그러니까 러시아가 내려오고 또 북한이 저 중공, 중공이 이렇게 침략할 수 있는 모든 적기가 그때였는데 지금이 그럴 수 있다. 그건 우리가 민감해야 된다. 그 이야기를 하던데 동의했습니다. 시대적으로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런데 예민해서 바로 그 사실 때문에 잠 못 이루어야 되느냐? 그건 아니에요. 차라리 하나님께서 어떤 이 시대의 계획을 갖고 계실까? 거기에 예민하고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이 민족과 자녀 세대와 그것을 민감하게 반응할 때 기도해야죠. 여하간 그런 마음으로 자신의 문제보다는 이제 하나님의 영적 역사를 위해서 나아가는 이 느헤미야를 보되 돈 예민한 것인데 내 민족을 위해서 지출하는 것, 또 성업을 위해서 마음을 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또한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나이에 민감했다. 나이에 예민했다. 지금 술 맡은 관원장쯤 되려면 나이가 몇 돼야 되겠습니까? 이것은요, 이제 요셉이 삼십 세에 이제 국무총리가 되잖아요. 근데 고대 사회를 이렇게 보면 어, 지금 모든 성경학자들은 훌쩍 삼십은 넘었다 그렇게 봐요. 근데 오십은 안 될 것이다. 왜 그러냐면 이제 오십은 지금과는 완전 다르잖아요. 한 백 세쯤 된 거니까. 그러니까 삼십 세 위 오십 세 사이가 이 지금 이 어떻게 보면 일을 할 수 있는 노른자 나이. 지금 느헤미야의 나이가 제가 볼 때는 그래서 한 사십 세쯤 되지 않았을까. <laughs> 그러면 한 십 년이 있으면 끝날 나이예요. 지금으로 치자면 또 모세로 치자면 뭐 팔십 세 막 이 정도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경험이 있고 또 굉장히 그 사람의 말빨이 설 수 있는 그 정도의 지적 능력과 모든 환경적인 것들이 갖춰진 그 나이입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 나이는요, 사실은 자기 자신 나이에 민감할 수밖에 없어요. 느헤미야도요, 엄청 민감합니다. 잘 보면 알겠지만 내가 시간이 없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막 이러면서 지금 기도해야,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요, 적어도 기도 시작해서 기도가 지금 얼마나 기도 시간이 지나갔는가, 지금 사 개월이 지나갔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게 일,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이때 이제 어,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저 고국의 소식을 듣고 근심이 걱정이 생겨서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이 절에 보게 돼, 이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제이십 년 니산월에 왕 앞에, 뭐 이렇게 요 시기를 계산해 보니까 네 달이에요, 네 달. 그러니까 네 달 이상을 뭐 잠도 못 자고 주여 보내주세요, 주여 함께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십 일 작정해서 기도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뭐 저도 작정해서 기도하고 있는 기도 제목들이 있는데요. 그럼 사십 일 짧습니까? 깁니까? 짧기도 하지만 엄청 길어. 왜요? 이 진짜 기도하는 사람에게는요, 그 기간 쉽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나이가 지극하고 시간도 별로 없는 느헤미야가 사 개월을 기도했는데 아무 응답도 없고 뭐 그런 거예요. 드디어 기회가 딱 왔어요. 그러니까 술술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황금기 같은 때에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진짜 민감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 나이에 너무 민감하면 그거 안 돼요. 내 주름이 얼마나 늘었고 내가 좀 이렇게 힘이 없어지고, 그거는요, 가만히 있으면 그게 본성이에요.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은 내 나이 지금 더 기도해야지. 때가 얼마 안 남았는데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놀라운 것은요, 자녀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그 잊어버린 것까지도 하나님 다 응답해 주세요. 그러니까 기도하고 <laughs> 잊어버려도 돼요. 근데 기도 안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기도하십시오. 나이가 다 있잖아요, 우리가. 언제 이 땅 떠날지 모릅니다. 주님이 언제 재림하실지 몰라요. 그러니까 오늘이 마지막, 오늘이 마지막, 그 심정으로 느헤미야처럼 철저하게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뭐 십일 절부터 십육 절에 보면 진짜 기회에 민감했구나.
그것을 알 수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 평가에 민감한데 놀라운 것은요, 우리는 어떤 평가에 민감합니까? 나에 대해서 자꾸 저 사람들이 뭘 얘기하지? 나를 왜 조롱하지? 막 이런 거, 그죠? 근데 너무나 그런 부분에서는 담대합니다. 십 절과 십구 절에 보게 되면 보세요. 호론 사람 산발렛, 이게 적대 세력 아닙니까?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 이스라엘 사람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이야, 이 적들이요, 이제는요 느헤미야처럼 근심하기 시작하는데 왜요? 아니, 방해를 했는데 느헤미야가 잘 되고 성벽이 막 재건될 움직임이 있으니까 얘네들이 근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면은요, 우리의 적대자들이, 적들이 근심하게 되어 있어요. <laughs> 십구 절에 보면 어, 이제 뭐 막 평가를 하며 업신여기고, 이 사람들이 업신여기고 비웃어요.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막 이러면서 부정적으로 막 평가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좋은 일 하는데도요, 보십시오. 일해 보십시오. 반드시 부정적인 평가가 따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일하니까 아, 이런 평가가 있구나, 그걸 아셔야 돼요. 왜? 사탄은 틈을 타니까. 일을 안 하면 절대로 일 안 하는 사람에게 부정적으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구설수에 오르고 뭐 좀 말이 많아지고 그러면 아, 내가 일 좀 하고 있구나, 그걸 알면 돼요. 아무 일도 안 하면 사단도 조용해요. 그죠? 그러니까 자꾸만 내가 싫은 평가가 있다 그러면 아, 내가 일 좀 하고 있구나. 근데 거기에 대하여서 아무 이 예, 느헤미야는 대꾸를 안 해요. 그래 그래, 개가 짖어라, 어, 기차는 간다, 폭풍아 몰아쳐라, 배는 간다. 그냥 놔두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중요하죠. 하나님께 집중했으니까. 그래서 조롱에 둔감했고요. 대신에 어떻게 합니까? 형편을 쫙 살피잖아요. 딱 와서 십이 절에 보니까, 십일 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머무른 지 사흘 만에 조용히 하면서 그 평가에 뭐 대꾸 이런 대꾸 방언 안 하고 어떻게 합니까? 딱 순시를 하잖아요. 밤에 일어나서 딱 돌아보는 거예요. 이게 영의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아, 내가 뭘 해야 되나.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아, 그래서 밤에 일어나서 싹 순시하고서 딱 결단하고 쭉 나가는. 그래서 영적 전쟁에 예민해요. 그러니까 저렇게 적대하고 뭐 이런 내 대한, 나에 대한 평가가 아니고 영적 역사에 예민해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시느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내가 지금 기도하고 나를 하나님이 후한 점수를 주고 그거는 알아요. 분명히 압니다. 왜? 내가 민감하게 기도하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너는 내게 와서 부르짖으라. 부르짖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너 괜찮구나. 그 평가가 후예요. 그럼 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차라리 이렇게 민감하라. 돈에 예민하십시오. 나이에도 예민하십시오. 그리고 어, 평가에도 예민하십시오. 근데 영적으로. 제가 오늘 삼백칠십 장 거기 보니까 이 절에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그러니까 이 찬양을 제가 부르시는 것을 들어보니까 그래, 우리는 두려움이 항상 있지. 근데 이 두려움이 하나님 앞에 가면 그게 경외예요. 똑같은 두려움인데 하나님 앞에 가면 경외라니까요. 원어는 똑같습니다. 두려움이나 경외나. 전날의 한숨, 한숨 평생 쉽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한숨 쉬는 거는 찬송이에요. 감탄이 됩니다. 은혜가 됩니다. 우리가 우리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이 절 부르고요. 요게 이제 내 기도입니다. 그걸 생각하시고 제가 바로 축도하고, 우리가 기왕 한숨 쉬고 기왕 두려울 거면 하나님 앞에서 한숨이 찬, 찬양의 감탄이 되고 어, 두려움이 경외가 되기를 그런 마음으로 이 절 부르고 어, 우리 기도의 자리로 힘있게 나아가겠습니다.